심심해. 그냥 거기 있어. 어디로 와. 그냥 있어. 에이, 그냥 있어. 밑에 젖어서 오기 싫지? 빼빼 여기서 우리 목욕할까? 발 젖은 김에? 목욕할 거야? 응? 발 젖은 김에 목욕할까 여기서? 아이고, 점프도 했어? 에. 조금만 기다려. 아직 침대가 안 왔죠? 기다려야 돼. 아직 침대가 안 왔죠. 아직 침대가 안 왔죠. 아저씨들이 늦게 오네.